이진숙 전 위원장은 조금 전 경찰서에서 석방됐습니다. 이 전 위원장은 이재명 정부의 검찰과 경찰이 채운 수갑을 사법부가 풀어줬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이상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수갑을 찬 채 경찰 호송차에서 내리는 이진숙 전 방송통신위원장. 법정에 들어서기 전 화장기 없는 굳은 표정으로 취재진 앞에 섰습니다.
이것이 이재명 대통령이 말한 국민 주권 국가입니까? 저를 체포하고 구금하는 데는 국민도 없었고 주권도 없었습니다.
짙은 남색천에 가려진 수갑찬 자신의 손을 들어 보이며 체포의 부당함을 재차 주장했습니다. 자신과 함께 구금된 것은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라고 꼬집었습니다.
사법부에서, 법원에서, 대한민국 어느 한 구석에서는 자유민주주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입증해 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이 말을 끝으로 이 전 위원장은 취재진 질문에 답하지 않은 채 법원으로 들어갔습니다.
체포조치 정부심 결과와 관계없이 경찰 고소하실 건가요?
이 전 위원장 측은 구월 이십칠일로 조사 일정이 확정된 상태에서 경찰이 앞선 날짜를 요구한 건 악의적이며 체포 불응을 조작한 것과 마찬가지라고 주장했습니다. 채널A 뉴스 이상원입니다.